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법 개정안이 오늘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에 상정됐습니다. 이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국무총리실 소속의 지원위원회가 설치돼 특별자치도법 개정이나 특례 발굴 등 정부 차원에서 지원이 이루어지는데요. 이에 대비해 강원도는 도내 열여덟 개 시군과 함께 개정안에 반영할 이백팔십이 건의 특례 발굴을 마쳤습니다. 다행히 국회에서도 국무총리실 산하 지원위 설치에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다고 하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 유월 강원특별자치도의 성공적인 출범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강원도의 역량을 총동원해야겠습니다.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네, 생방송 THE 인사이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여섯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가장 핫한 이슈를 시원하게 탈탈 털어드리는 시사N이슈 시간인데요. 오늘도 보수와 진보를 대표하는 두 분 전문가들 모셨습니다. 교수계 이단아, 시사계 원조 아이돌 김기석 교수, 국회의원에서 재야의 논객으로 돌아온 정치계 풍운아 황영철 전 국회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족들이 모인 명절 밥상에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 역시 정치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이번 추석 밥상에 오르내린 가장 핫한 정치 이슈를 통해서 추석 이후에 민심의 향방을 한번 가늠해 볼까 합니다. 주제는 여야 강대강 대치 어찌하오리까가 되겠습니다. 명절 밥상을 민심의 풍향계라고도 달리 표현을 하곤 하는데 두 분도 이번 추석에 가족 친지 여러분과 밥상에 둘러앉으셔서 많은 이야기를 하셨을 것 같아요. 전문가분들이니까 많이들 물으셨을 것 같은데 누구의 이야기, 어떤 이야기를 정치적으로 좀 많이 하시던가요?
일단 저는 잘 얘기 안 합니다. 이제 네.
아, 잘, 예.
요즘에 세 가지 금기가 있습니다.
예.
어, 정치 얘기하고요, 결혼 얘기하고 취업 얘기는 안 하는 겁니다.
예. 아, 서로 스트레스 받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덕담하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사실은 너무 경제가 어려워져서 경제 어려워진 이유가 뭐고 뭐 그런 얘기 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황 전 의원님.
아무래도 저는 뭐 정치 현장에 있었으니까 그 뭐 저를 만나면 늘 정치 얘기를 좀 하고 싶어 하세요.
예.
또 저한테 좀 이러저런 얘기를 또 듣고 싶어 하시고 그러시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명절, 추석 명절에는 윤석열 대통령, 윤핵관, 이준석, 이재명 딱 요 네 단어로 정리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이, 결국 이 네 단어가 앞으로 정치에 어떤 방향으로 어, 작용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뭐 역시 진영, 진영 간의 그 입장이 첨예하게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예. 예.
아무래도 이제 보수당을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대통령이 이제 힘을 좀 실어줘야 된다. 왜 야당이 이렇게 계속 발목만 잡느냐 이거고요. 또 역시 또 민주당 지지자분들은 어, 대통령이 정치를 잘 못한다. 아, 그리고 국민의힘이 내분 싸움으로 나라 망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들, 이게 서로 오고 갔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지금 상황은 여야가 참 강대강 대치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부터 살펴보면 검찰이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불구속 기소를 했습니다. 대선 후보 당시에 대장동 또 백현동 개발 사업 관련해서 허위사실을 공표했다는 건데 민주당은 정치 보복이다, 표적 수사다 이러면서 반발을 하고 있고요. SBS 여론조사 보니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하는 게 맞다가 오십 퍼센트고 야당 탄압을 위한 정치 보복 수사다 이런 의견이 사십이 퍼센트로 나왔거든요. 황 전 의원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아, 뭐 국민들은 역시 그 헌법 십일 조에 나와 있듯이 아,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네.
뭐 이 생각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지위가 높고 권력을 가진 자라 할지라도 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엄정한 법 집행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런 법 집행에 또 따라야 된다. 이제 이런 의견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어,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서는 어, 아무래도 이제 프레임 싸움으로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저는 어, 법 집행에 있어서는 모든 국민이 평등하듯이 어, 소명할 것은 소명하고, 그리고 또 뭐 검찰, 기소한 검찰 측에서는 또 잘못된 점을 또 파헤치고 입증하기 위해서 노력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 것 절차가 대한민국 사법 절차가 있는 것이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판결을 받아야 되겠죠. 국민들은 아마도 아무리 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똑같이 엄정하게 법 집행은 지켜야 된다, 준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글쎄요. 그러니까 이제 법, 뭐 무슨 공정, 지금 엄정하게, 뭐 원칙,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굉장히 멋있죠.
어, 그런데 지금 아까 저 우리 저 김우진 엠씨가 백현동 뭐 그다음 뭐죠? 대장동 얘기를 했단 말이죠.
대장동, 예.
백현동 대장동에 마치 무슨 대단한 비리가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들려요, 당연히. 근데 실제로는 뭐냐 하면 국감에서 어, 백현동 관련해서 국토부 공무원으로부터 협박받았다고 느낀다. 그렇게 말한 거거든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슨 뭐 자기 휘하에 있던 공무원 하나를 잘 모른다. 뭐 이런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현동 대장동이 나오면 아, 거기에 뭐 비리가 있어가지고 뭐 돈 받아먹고 그것 때문에 뭐 기소가 된 것처럼 그렇게 들리죠. 실제로 내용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이제 그런, 그렇다면 이게 과연, 에, 과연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추석 밥상에 올리려고 아마 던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되라고.
예.
물론 저는 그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잘 논의를 안 하는데 이게 지금 이 엄중한 시기에 지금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은데 이걸 가지고 갓 취임한 야당 대표를 기소할 일인지. 예? 예, 물론 뭐 얼핏 듣기에는 그렇게 들리지만 실제로 내용적으로 별로 그렇게 만약에 이렇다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하는 말, 뭐 정치인들이 하는 말 수도 없이 기소해야 될 거예요. 예, 원칙과 공정을 뭐 그런 걸 따진다 그러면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건 타이밍도 잘못된 것이고 의도도 별로 불순해 보이고 그렇다고 느낍니다.
만약이라는 표현 쓰셨는데 만약에 그러면은 기소당한 사람들 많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백만 원 이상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면 오 년 동안 선거권하고 피선거권 박탈되거든요.
네. 네.
다음 대선에 출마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도 중앙선관위에서 보존받은 대선 선거비용 사백삼십사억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반환을 해야 되죠. 정치권의 파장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 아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황 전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아, 일단 앞선, 앞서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중에 아, 이번에 기소된 것은 선거법 위반이기 때문에 선거법 위반으로만 봐서는 아, 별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어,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여러 어, 비리 의혹의 굉장히 핵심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관련자들과 본인이 무관하다고 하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백현동 개발과 대장동 개발 등등과 관련해서 본인의 의사가 아닌 중앙정부 국토부의 입장으로 인해서 따른, 따랐을 뿐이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선거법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 비록 작을 수 있지만 전반적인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의혹, 비리 의혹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 어, 지금 검찰에서 조사되고 있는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어, 굉장히 저는 가볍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어쨌거나 저는 이제 지금 이 상황에서 어, 선거법 위반 결과에 대해서 예단하는 건 좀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건 너무 민주당에게 부담을 주는 거죠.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이재명 대표가 이 선거법 위반으로 백만 원 이상 받아서 만약에 어, 지위를 상실하게 되면은 엄청난 국고 부담을 민주당이 떠안게 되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민주당의 재정적 손실이 엄청나고 결국은 재정적 손실뿐만 아니라 지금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서 있는 거의 집중화되어 있는 민주당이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미리 예단해서 얘기하는 것은 오히려 민주당이 어 그래도 제일 야당으로서 어 활동하고 또 국민을 대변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다.
네.
그래서 너무 이 부분을 속단하지 않고 사법부와 관련된 절차들은 좀, 좀 신중하게 지켜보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교수님 어떤 의견이세요?
네, 이제 제가 한 가지만 보태서 말씀을 드리죠. 어, 대개 이제 그 이, 이 대장동이니 뭐 백현동이니 하는 이런 문제들은 굉장히 복잡해요, 내용이. 예, 그래서 어, 일반인들한테 지금 우리가 생방송에서 지금 여기, 여기서 그게 어떻다 이런 사실관계를 논하고 이럴, 예, 말하자면 여유가 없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 대개 지금 현재, 현재 일어나고 있는 많은 정치적 이슈들이 그런 성격을 갖습니다. 내용은 복잡하고 일반인들이 알아듣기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어, 이런 형태로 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그건 뭐냐면 국토부 직원이 나한테 위협, 협박을 가한 것 같, 가했다고 느낀다. 그거 본인이 느꼈다는 거거든요. 예, 이제 그게 뭐 모르겠습니다. 그게 야, 야당 대표를 기소할 일이다. 아, 이건 좀 제가 보기에는 정치를 하겠다는 생각인지 잘, 어, 잘 그래요.
네.
그다음에 한 가지 분명하게 어, 인식해야 될 거는 국민들이 디테일을 아시기 어렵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어, 이용하는 거죠. 이용해서 마치 무슨 굉장한 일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고요. 어, 그다음에 또 하나는 꼭 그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게, 아, 이 정부는 여소야대 정부예요. 아직 국회는 더불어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왜 여당이라는 걸 왜 인정하는 거예요? 선거에서 이겼기 때문에 인정하는, 인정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겼기 때문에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어, 말하자면 존중이 필요해요, 서로. 그래야지 상생도 되고, 뭐 협력도 되고, 뭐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 사법적인 방법으로.
네.
예, 그래서 저는 이걸 사실은 정치와 사법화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하겠지만 국민의힘 판결 하나에 의해서 얼마나 지금 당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아이, 여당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어야 하는데 그런 식으로 자꾸 그 어떤 사법부의 어떤 특별한, 특별한 판단에 의해서 정치 자체가 흔들려 버리는 이런 일이 자꾸 우리나라에서 일어난다는 것은 한국 정치가 자꾸만 수준이 낮아지고 있는 거 아닌가.
예.
예. 야, 이제, 이제 그런 거에 자꾸 의지, 의지하지 말고 마치 멋있죠.
예.
법, 공정, 원칙. 아이, 그거 가지고서는 정치 안 됩니다.
예.
네.
그 뭐 정치가 사실은 여러 가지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옛날 정치를 얘기하면 그거는 막부에서 교섭도 있었고, 그리고 또 뭐 퉁치고 가고 뭐 이런 형태의 일들이 있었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정치적 낭만이랄까 좀 이런 것들이었다고 봐요.
예.
그래서 굉장히 꼬인 실타래가 어느 한순간에 풀리기도 하고 정치력에 의해서 그렇게 됐는데, 지금은 많은 부분이 좀 투명화되고 객관화돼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정치적 트렌드가 작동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죠.
예.
그래서 오히려 그러니까 뭐 민주적 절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네.
국민의힘 쪽으로 얘기가 넘어가면 제가 이 얘기를 똑같이 해야 돼요, 지금. <laughs> 지금 민주당부터 얘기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예. 뭐 민주당 얘기할게요.
네.
어쨌든 민주당은 반격에 나섰습니다.
네.
어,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 그리고 허위 경력 기재 이런 걸 문제 삼아서 특검법을 제출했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도 어, 대선 후보 시절에 김 여사와 관련된 의혹 부인했다면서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현직 대통령을 재판에 넘기는 건 사실상 뭐 불가능하고 법제사법위원장을 여당에서 맡고 있기 때문에 특검도 사실 뭐 실효성이 없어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맞불을 놓은 의도는 뭘까요, 교수님?
맞불이라는 말에 다 들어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아니, 그, 저 야당 대표를 그렇게, 뭐, 그, 그걸 가지고서 야당 대표를 기소하는데, 아니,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을 동원해서 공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거는 이, 이 사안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육십, 육십삼 퍼센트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소환 한 번 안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불공정하다고 느껴요.
예.
예, 양, 양쪽에 대한 수사, 저, 검찰의 수사라고 하는 것이 도이치, 어, 저, 저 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같은 거는 이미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잡혀 들어가서 이미 재판 중이거든요.
예.
근데 정작, 정작 핵심에 있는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는 조사 한 번 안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국민들의 법, 국민들의 법감정을 너무, 예, 너무 이게 무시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뭐, 뭐 경력이죠? 그거 다 본인이 인정했어요. 부족했다고. 그런데 조사 한 번 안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이거 지금, 아, 그, 뭐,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방금 국민들 여론을 말씀해 주셨는데 SBS 여론조사 보면은 김건희 음.
<laughs>
특검법이 적절하다는 의견이 과반 이상의 오십오 퍼센트 나왔고 타방송사에서 조사에서는 육십 퍼센트를 넘었거든요. 음. 황 전 의원님, 윤 대통령으로서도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당연히 부담이 되시, 되죠.
예.
되시죠. 음. 그러니까 이, 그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국민들의 감정이 드러난 여론조사의 핵심 포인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누구든 잘못이 있다면 엄정한 법 집행을 받아야 된다.
예.
이런 것이 바로 이런 이번 여론조사의 핵심 포인트예요.
예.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봐야 되고 있고요.
예.
어, 그러나 이제 과연 이런 부분들이 어, 국정 운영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갈 것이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여쭤보면 국민들은 또 다른 답을 하실 것 같아요.
예.
국민들은 아, 제발 좀 이런 좀, 좀 어떤 국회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좀 좀스러운 일들, 이런 좀스러운 일들에 좀 매달리지 말고 국민들이 걱정하는 경제라든지 나라 살리기라든지 이런 큰 문제에 좀 어, 여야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싸우는, 싸우면은 국민들께서도 아이 뭐 대단히 좋은 정책을 가지고서 어, 싸우고 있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것 아니겠어요?
예.
근데 지금은 아, 서로 그냥 뭐 오늘 이, 이 오늘 토론의 주제처럼 강대강이고 너 죽고 나 죽자 뭐 이런 상황으로 가는 거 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이 많고 바로 이번 추석 민심에서도 그런 것이 저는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쉽게 풀리지, 풀릴 거라고 예상은 하지 않습니다만 적어도 이런 문제들을 한꺼번에 좀, 좀 수면 아래로 좀 가라앉히고 지금 다가올 여러 가지 우리 국가적 위기들, 경제 위기들, 그래 그다음에 이, 이 아직도 남아있는 코로나 정국에서 고통받는 뭐 서민들이라든지 뭐 소상공인들 이런 부분들이 아, 정치의 화두로 떠올랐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일각에서는 윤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표가 만나서 쌍특검법에 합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짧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실현 가능성 있어 보이세요?
저는 아, 저는 일단 특검 자체의 효용성이 별로 없다고 봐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일단은 어, 이제 특검이라는 것이 권력 내부와 깊이 관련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검찰 수사가 미진해서 국민적 공분이 어, 좀 쌓일 때 이럴 때 특검을 하는데 지금 상황은 그런 상황들이 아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어, 어떤 특검도 사실은 어, 받아들여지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거다. 그래서 아, 뭐 두, 두 분이 만나더라도 이런 뭐 특검을 서로 뭐 받자 안 받자 뭐 이런 논의가 어, 화두라든지 주제로 논의될 것 같지는 않다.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게, 아니, 대통령의 부인이 권력 내부가 아닌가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네, 그 다음에 국민적 공분? 아니, 아니, 그, 그, 그렇게 했으면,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셨듯이 투명화되고, 예, 법적으로 여러 가지, 예, 문제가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됐고, 국민적으로 많은 논란이 됐고, 그렇다면 수사도 하고, 뭐, 조사도 하고, 수사도 하고 해서, 어, 밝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이제 그런, 그런 측면에서 이것을 디테일하게 너무 따져 들어가기 시작하면 자꾸만 지금 말씀하신 좋은 표현이에요.
예.
좀스러운 일에 정치가 그냥 매몰돼 버립니다.
예.
너무 우리 지금 다뤄야 될 중요한 문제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정치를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명절 전에 화기애애하게 저희 제작진들하고 회식을 했었는데 역시 전문가들이세요.
음.
회식은 회식대로 하고 명절 끝나자마자 굉장히 날카롭게 지금 진단을 해주고 계신데
오늘, 오늘 주제가, 오늘 주제가 사실은 오랜만에 교수님하고 좀 언쟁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주제인 것 같아요.
회식 얘기를 갑자기. <laughs> 아이, 뭐 당연하죠.
보는
당연하고요. 네.
많이 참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입장에서는 예, 두 분이 그렇게 날카롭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는 더 좋습니다.
네.
어쨌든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내용을 수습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단 말이죠. 정진석 비대위 가처분 신문은 이십팔 일로 연기가 됐고 이준석 대 이준석 전 대표 대 국민의힘, 국민의힘과 이준석 전 대표, 법원이 누구 손을 들어줄 거라고 예상을 하세요, 황 전 의원님? 궁금해요.
저는, 저는 누구 손을 들어줄 거라고 예측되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이 자리에서 그런 얘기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예. 아, 괜찮은데, 예.
그래서 지금 뭐, 예, 아닙니다. 지금 뭐 사실은 너무나 예민한 문제라서, 어, 예, 예.
예. 민감하긴 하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든 결정 날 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예.
네, 네.
교수님은 어떻게 예상하세요?
음, 저는 뭐 원칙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전에 했던 판결의 취지는 뭐냐면, 어, 비상상황, 비상대책위원회는 비상상황이기 때문에 만드는 거거든요.
예. 예.
비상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정치적 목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비상대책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존재, 존재해서는 안 된다. 비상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판결을 했던 것이고, 그 판결의 취지를 그대로 살린다 그러면 어, 이번 비대위도 역시 어, 뭐 문제가 있다고 판결이 나오겠죠.
예. 네.
어, 모르겠습니다. 그 중간에 여러 가지 뭐 정치적 변화, 변화가 조금 있어서 이제 그것들을 감안한 다른 평, 판결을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의 어, 원, 판결의 원칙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그렇게 판결을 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네.
네.
국민의힘은 사퇴한 권성동 전 원내대표 대신할 새 원내대표 십구 일에 선출하겠다는 계획인데 아무래도 비상 상황이지 않습니까? 어, 원내대표의 역할, 영향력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삼선 이상의 중진 의원들이 하마평에 오르고 있더라고요. 추대 형식이 될까요? 아니면은 뭐 선거를 하게 된다면은 어떤 변수가 좀 작용할까요, 황 전 의원님?
일단은 그 답, 말씀을 드리기 전에 권성동 원내대표 사태가 너무 아쉽습니다.
예.
강원도 입장에서는. 사실은 정기국회의 모든 큰 역할을 해야 되는 음, 역할이 원내대표인데 강원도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뭐 특별법도 있고 그다음에 예산 문제도 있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솔직히 저는 제, 제 마음속으로는 정기국회 끝났을 때까지 끝날 때까지 좀 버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강원도 입장에서는 대단히 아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예. 음. 예. 예.
어, 일단은 이제 원내대표라는 게 경선 이제 공고를 하게 되면 후보가 아마 저기 나서게 될 겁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 후보들이 에, 등록을 하게 되면 경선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적어도 당의 위기 상황이고 그리고 대통령의 지지도가 지금 높지 않기 때문에 당내 분화라든지 분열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의 갈등을 굉장히 봉합하는 형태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어, 전반적으로 지금은 어, 대통령한테 좀 힘 실어주는 그런 분위기가 원내에 자리 잡고 있어서 어, 그런 성향을 가진 어, 후보가 차기 원내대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교수님은 어떤 의견 갖고 계세요?
네, 뭐, 뭐 비슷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하여간 권성동 <laughs> 대표가 제가 빨리 사퇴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사퇴한 것 자체는 굉장히 저도 아쉽고요.
예.
우리 저 강원특별자치도 때문에 정말 해야 될 일이 많으신데, 예, 이제 좀 아쉬운 마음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고요. 어, 지금은 정권 초기잖아요. 음, 비록 그, 어, 지지도가 낮긴 하지만 역시 대부분의 후보들이 윤심을 얻기 위한 어, 활동을 할 가능성이 많다고 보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비록 뭐, 어, 사퇴는 하셨지만 윤핵관들, 아, 이분들이 이번 비대위원장, 이번에 원내대표를 어, 선출하는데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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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까지는 그렇죠.
예.
네네.
어쨌든지 간에 국민의힘은 내홍을 수습해야 되는 이 절체절명의 상황인데 이것이 뭐 결과적으로는 윤 대통령 지지율이라든가 국정운영 방향 이런 것에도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은데 지금도 보면은 삼십 퍼센트 초반대 지지율 계속 정체돼 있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음.
네. 어떻게 보세요, 김 전 의원은?
아, 일단 지지율 정체의 한 요인으로 잡고 있는 어, 당내 갈등 분열, 이 국면은 쉽게 마무리될 것 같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것이 봉합되는 형태의 지지도 상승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러면 결국은 윤 대통령의 리더십으로서 이 문제를 끌고 나, 아, 이겨, 극복해 나갈 수밖에 없는데, 아, 향후에 어떤 정책적 결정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어, 여야 정치권과 관련된 어, 소위 말해서 어, 양당을 잘 보, 봉합시키고 어떻게 보면 야, 야당을 좀 이끌어내고 뭐 이런 역할들이 지지도 상승을 가져올 요인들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어, 그런 형태의 변화가 좀 있어야 되겠다.
예.
또 하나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에 대한 국정 목표가 지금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혼란 속에서 두드러지게 드러나고 있지 않아요. 이런 아젠다들, 커다란 국정 운영의 아젠다들, 또 국민들이 관심을 갖, 받, 어, 받, 갖고 지지할 만한 그런 것들을 대통령께서 어, 화두로 내야 된다.
예. 예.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그래도 걱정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이제 좀 더 자리를 잡아가네. 그리고 처음에는 약간은 좀 정치 초보자적인 입장에서 좀 음, 보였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극복하고 상쇄해 나가면 지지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교수님, 어쨌든 지지율이 그렇게 반등하거나 오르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계속 이렇게 바닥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착되는 거 아닌가 그 하는 그런 염려가 들어요.
예.
어, 한번 예, 예컨대 말이죠. 지금 아까 그 국정의 비전을 말씀하셨는데 사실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그런 얘기할 한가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급해졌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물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자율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자 때문에 이제 고통받고 힘들었지. 부동산 지금 다 집값 떨어지고 있잖아요.
예.
고용 불안정, 환율. 뭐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가 그냥 뭐 이렇게 뭐 한두 가지 위기가 아, 이렇게 생, 생겨나는 국면이 아니라 복합적으로 한꺼번에 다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당장 이 위기를 벗어나는데 지금 총력을 기울여야 하고요. 그것들은 아시다시피 다 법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테마를 놓고 지금 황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민주당하고 정책 경쟁을 하고, 예? 예. 또 필요할 때는 협력을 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도 협력할 때 협력하고 경쟁할 때 하겠다고 얘기하잖아요. 이제 그렇게 해서 우선 지금 정말 제발 좀 어려운 국민들의 삶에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그걸 가지고 싸웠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예, 모든 국민들의 소망이겠죠. 경제라든가 민생, 물가 이런 걸 갖고 좀 여야가 강대강으로 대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자, 여야 강대강 대치 어찌하오리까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끝으로 두 분 생각을 한 단어 한 문장으로 표현해보는 이슈 워드 시간입니다. 아, 예, 명절 지났으니까 조금 예, 영어 발음에도 신경을 써봤는데 황 전 의원님 이슈 워드 어떻게 선정하셨습니까?
어, 발음이 갑자기 좋아지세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좀 옛날 개그에서 썼던 예, 잘 돼야 될 텐데
옛날 게 기대가 됩니다. 어떤 거?
아하.
아, 예.
이게 이대로 잘 돼야 될 텐데 그 다음이 뭔지 아시죠?
예. 예.
잘 될 턱이 있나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잘 될 턱이요. 예.
그래서 저는 앞에 말만 좀 따서 잘 돼야 될 텐데 이 말 하고 싶습니다.
음, 그 제스처하고 같이 하셔야 되는데. 네.
잘 돼. 그 원로 개그맨 김영근 씨가 했었던 예, 회장님 그거였었군요.
<laughs>
예. 잘 들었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예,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교수님은 이슈 워드 어떤 거 선정하셨습니까?
네, 뭐 저도 영화에서 따왔습니다.
예.
무엇이 중헌디? 네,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것이 무엇이 중요한디?
네.
예, 민생과 경제 이런 게 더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지금. 네. 네.
갈수록 이슈 워드를 선정하는 기술과 또 비유법들이 예, 수준이
네.
아주 힘듭니다,
높아,
노, 노력 많이 하고 있죠?
이거. 아주 힘듭니다, 이거.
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도.
네.
어쨌든 연휴 끝나자마자 별로 좋은 소식은 없는 것 같아요. 공공요금 인상도 또 어, 문제가 되고 있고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요. 음, 요즘에 참 힘 빠지는 소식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리는데 언제쯤 여야가 민생을 위해 협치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질지 궁금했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김기석 교수, 황영철 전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구월 십사일 수요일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